없다. 전 세계적으로도 유일하게 독이 없는 해파리들. 우와, 혹시 이게 꿈이 아닐까? 모든 연인들의 로망, 팔라우에서 해변가를 빼놓으면 섭섭하지.
A long beach?
Long Beach, why? Why Long Beach?
Mm, long?
바닷길이 열리는 신비스런 롱비치. 어디가 하늘이고 어디가 바단가요? 하늘과 바다, 사람이 하나가 되는 곳.
パラオすごい綺麗で、うんと、クラゲとかも見たし、イルカと泳いだし、のんびりしててすごいゆっくりできる。
잊을 수 없는 추억, 기념으로 남기는 센스. 달력 포즈도 한번.
물 위에 떠 있는 기분이고요. 마음이 뻥 뚫리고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해변가 낭만 브루스가 무르익는 동안 먹음직스런 산의 진미, 팔라우 바비큐도 익어가고, 여기에 활용정점 와인 한 잔이 빠질 소냐. 맛에 취하고 분위기에 취하고 이보다 달콤한 순간이 또 있을까?
진짜 천국에 온 것 같습니다.
천국이에요?
네.
청정해역 팔라우, 바로바로 잡힌 싱싱한 해산물들이 들어오는 포구. 오늘 눈이 휘둥그레질 대어가 기다리고 있었으니 바로 참치. 엄청 크다.
굉장합니다. 굉장합니다, 이거는.
낚싯대 하나로 잡은 게 맞아요?
Outside, uh, how far? Maybe two miles. Yeah.
갓 잡은 싱싱한 참치의 맛 그냥 지나칠 수 있나? 오늘 저녁 만찬으로 낙점. 그 중에서도 육질이 끝내준다는 요 녀석.
요 참치가 팔라우에 주로 많이 나는 그 bigey라고, 그러니까 눈이 유난히 더 크다고 해가지고 bigey라고 그러거든요.
모두 해체하는 데만도 꼬박 두 시간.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냉동 참치에는 가라. 팔라우에서만이 갓 잡은 싱싱함을 바로 맛볼 수 있단다.
예, 어, 참치 뭐 먹어보기만 했지 이렇게 본 건 처음이에요.
팔라우니까 별걸 다 보네요. <laughs>
또 하나 초특급 별미, giant clam 대왕조개.
팔라우 바닷물 속에 보통 삼십 미터 이상 맑은 물에서 사는 그런 저 대왕조개라고 그러거든요.
크기에 놀라고 엄청난 양에 또 한 번 놀란다. 대왕조개 하나만도 십 인분은 좋게 넘겠어요. 조개살 중에서도 알짜는 바로 이 관자다. 쫄깃하면서 향긋한 맛은 먹어본 자만이 알지니. 팔라우 바다에서 건진 행복한 식탁, 이만하면 임금님 수라상이 부러우랴.
깊은 바다 향이 입안에서 퍼지고 침이 꼴깍 넘어가네. 음, 맛이 어때요?
달콤한 것 같아요. 부드럽고. <laughs> 얼지 않아서 이 살아있는 참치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 네.
팔라우의 수많은 관광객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또 다른 진미. 오동통한 게살 맛에 흠뻑 취하셨네.
맛있다.
손 댔다 하면 게눈 감치도 뚝딱. 그렇게 맛있어요?
螃蟹好食，赞。
음. 입안에서 사르르 일반 게맛과는 차원이 다르다.
因为我计我计划好久了，花了好多钱，我一定要吃这些。
이것이 바로 팔라우의 명물 게 되시겠다.
这个是野生的，这野生的。台湾的螃蟹呢，它有是养殖的，因为它味道好啊，啊，味道鲜美。
깊은 숲, 맹그로브 나무 밑에서만 이 녀석들을 잡을 수 있다는데. 게 잡는 사냥꾼 납시오. 사납고 날쌔기로 유명한 요 녀석. 노련한 솜씨로 한 번에 와우!
The mangrove crab.
Mangrove crab?
Yeah. Because that one, uh, the habitat that one inside the mangrove.
맹그로브 게잡이 베테랑 앞에선 숨어봤자 부처님 손바닥 걸음아 나 살려라. 맹그로브 게를 안 먹어보고 팔라우를 논하지 말라나 뭐라나. 헉, 이건 박쥐 아니에요?
This one, uh, Palau uh, fruit bat.
동굴 아닌 밖에서 과일만 먹고 사는 과일 박쥐.
It's a special food?
Yeah, special fruit that one. Uh, this one uh, only make it adobo and soup or. Uh...
보기와는 달리 과일 향을 품은 박쥐들은 이곳에선 좋은 식재료. 여기에 코코넛이 궁합으로 딱이다.
Cocoa milk is Palau style.
우리나라 곰탕처럼 푹 끓여내야 진정한 맛이 우러난단다.
Meat very strong. The boiling a long time, one hour thirty minutes.
처음 모습 그대로 가히 놀랄 노자. 이게 바로 팔라우 전통 음식 과일 박쥐 스프다. 엄두도 못 내는 이가 있는가 하면 과감히 도전장을 내미는 용감무쌍한 이들까지 대단해요.
没有什么味道，但是但是很扎实，这样子。
还蛮好吃的，很像鸡肉的肉。对。
동화 속 모험 같았던 순간들, 꿈결 같은 시간은 여삼추 같다. 아니, 밤도깨비들처럼 어디들 가시나요?
별도 보고 물고기도 잡으려고요.
아, 그래요?
예.
밤잠 포기하고 떠난 밤낚시, 이 황금어장을 놔두고 어찌 잠이 오리? 과연 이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월척을 건질 수 있을까?
어, 이 낚시라는 건데요.
자, 실력 발휘들 해보시죠.
뭐가 땡기는 것 같은데?
손쉽게 성공! 고기 빛깔 한번 곱다. 바로바로 척척! 이게 바로 누워 떡 먹기? 너무 쉽다, 그죠?
진짜 물 반 고기 반인 것 같은데요? 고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어른부터 아이까지 대한민국 강태공 총출동했네 그려.
고기 누가 잡았어요?
네, 내가 잡았어요.
네? 아, 그래요?
그런데 때 아닌 상어 출몰?
손, 손 조심하세요.
아이고 깜짝이야. 여기 바다에선 상어 한 마리쯤은 우습게 잡는다나 뭐라나. 각자 자신들의 기념비 앞에서 또 한 번 추억을 새긴다. 근데 그 병은 뭐예요?
이거요? 소주요.
아, 소주까지 준비해 놓으셨어요?
네.
왜요?
안주.
강태공들이 분발한 덕에 풍성해진 식탁. 직접 건진 생선회를 즉석에서 맛볼 자격이 주어진다. 남태평양의 밤하늘 아래 이런 신선노름이 또 있을까?
팔라우의 밤을
생선에 꿀을 발랐나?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른단 말은 바로 이때 쓰는 것.
뭐 기회가 되면 뭐 또 한번 와보고 싶은 음, 그런 추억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잊을 수 없는 진짜 추억은 지금부터다. 팔라우의 경이로운 바다 세계로 떠날 시간, Let's go!
팔라우는 이제 아무래도 전 세계 최고의 다이빙 포인트가 그러니까 누구나 다이버들은 꿈꾸는 꿈꾸고 싶은 데인데 저희도 이제 어렵게 준비해서 저희 꿈을 이루기 위해서 왔습니다.
전 세계 모든 스쿠버 다이버들의 성지로 불리는 다이빙 포인트. 설레는 가슴 안고 바닷속 탐험대 드디어 입수! 수정처럼 맑은 쪽빛 바닷속엔 천국 같은 아름다움이 펼쳐진다. 다양한 어종들은 물론 랍스터 살림집까지. 어머머, 반가워요. 그 어느 곳보다 어류가 풍부하고 천오백 개 이상 다양한 산호초는 카리브해 네 배에 해당된단다. 탐험대들이 발견한 모래 속 주인공 누구냐 넌? 대형 가오리 만타. 이곳에서 녀석을 만나는 건 아주 큰 행운이다. 안녕. 바다거북 선생도 나와 인사하고.
바닷속 용공 식구들과 눈도장 다 찍었네. 모두들 감탄사 연발.
아우, 막 가득 찼습니다. 상어면 상어, 뭐 jackfish jackfish, 바라쿠다, 뭐 거북이, 아, 환상이에요.
이래서 사람들이 팔라우 팔라우 하나 봐요.
바로 내려갈 거예요.
이번엔 난이도가 더 높은 수중 탐험이다.
다이버들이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총 네 개의 빛이 들어오는 동굴 다이빙이에요. 햇볕이 들어오는 동굴 다이빙인데요. 청소새우 보시고.
세계 스쿠버 다이버들의 로망 동굴 포인트로 출발! 해저 탐험대 화이팅! 블루홀이라고 불리는 이곳은 경이로움 그 자체.